아, 팔꿈치 아픈데 이거 운동해도 되나? 오늘은 운동 시 팔꿈치가 아픈 분들을 위해 안 아프게 운동할 수 있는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운동하면서 팔꿈치 많이 다치시는 부위 중에 하나죠. 저도 삼두 운동 무게를 잘못 설정해서 아직도 부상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부상이 완치가 되면 좋은데 완치가 되기 힘들다는 점이죠. 그렇다고 무작정 운동 후 쉴 수도 없고 설령 쉰다 한들 완벽하게 낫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미 부상당한 힘줄, 인대, 건 이런 것들을 파괴시키면서 운동할 수도 없고요. 그래서 제가 운동 시에 팔꿈치 통증 없이 운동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운동하시기 전에 항상 준비 운동 하시죠? 팔꿈치 부상을 당한 여러분들의 경우 여러분들의 팔꿈치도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보통 삼두 운동 및 프레스 운동하실 때도 많이 아프실 거예요. 물론 풀업하거나 그럴 때 아프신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준비 운동은 바로 저중량 고반복 cable press down입니다. 팔꿈치가 개입되는 운동 하시는 날에 cable press down을 매우 저중량으로 초고반복 해주는 것입니다. 정해진 횟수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 10kg으로 30에서 50회 정도 하고 있어요. 개인에 따라 저중량이라는 것의 기준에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보통 5kg에서 15kg의 무게로 30에서 50회 사이 2세트에서 3세트 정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준비 운동 하실 때 동적 스트레칭 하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운동을 하기 전에 부상 입은 여러분들의 팔꿈치 관절에 열을 내고 가동 범위를 늘려주고 윤활유를 칠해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팔꿈치 관절 때문에 고생 중이시라면 제가 알려드리는 팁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만약에 영상을 보셨다면 어려운 방법도 아니고 손해보는 것도 아니니 그냥 한번 믿고 한번 해보세요.